네, 산상수훈 이제 강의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의 말씀하신 그 8가지 행복에 대하여 말씀을 우리가 계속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일곱 번째 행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행복의 주인공은 누구죠? 네, 화평하는 자입니다. 이 땅에 나라들이 생긴 이후로 한 번도 전쟁이 끊어진 때가 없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항상 평화를 외치고 평화를 원하지만 공교롭게도 한 번도 세상은 평화로운 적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나라뿐만 아니라 크고 작은 공동체 안에서도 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의 12 제자들, 엄선하여 선택하신 12 제자들 안에서도 우리가 사복음서를 보시면 그 평화가 깨지는 일이 참 허다했습니다. 예수님의 몸이신 교회도 허구한 날 문제들이 발생하고 또 하나님께서 짝지어 세워주신 가정도 쉴 새 없이 화평을 잃어버리는 것을 봅니다. 세상도 교회도 가정도 평화를 너무나도 원하고 부르짖지만 그 평안이 참 지속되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화평을 원하고 또 슬로건을 내걸고 부르짖는다고 해서 참된 평안이 찾아오지 않는다는 거죠. 교회 이름을 Peaceful Church, 화평교회라고 짓는다고 해서 그 교회가 평안하지는 않더라고요. 세상에는 평화를 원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것을 위해 또 싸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들이 모두 다 성경이 오늘 찾고 있는 이 화평의 복을 얻은 사람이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죠. 예수님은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을 주신다 그랬는데 어떤 복을 준다 그랬죠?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세상에서 평화를 부르짖고 평화를 위해 싸운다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는 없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은 택함을 받아야 되고 또 부르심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일곱 번째 이 행복도 정확하게 믿는 사람을 겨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 진정한 평화는 그러므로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직접 만들어 가야 하는데요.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죠. 화평한 자가 아니라 화평케 하는 자. 그래서 영어로 보니까 peacemaker이라고 하죠. 피스를 만들어 가는 자. 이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제시하는 화평하게 하는 자, 그 피스메이커는 도대체 어떻게 이 평화를 만들 수 있을지 오늘 성경 말씀 봅시다. 빌립보서 2장 3절에서 4절. 시작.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자, 이 구절에서 볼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평화를 만들 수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무 일에든지 싸우지 않는 거죠. 다투지 않는 것. 자, 여기서 아무 일에든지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싸우지 않는 것, 다투지 않는 것, 다툼을 피하는 것이라는 거죠. 저는 화평케 하는 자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이 싸우지 않거나 아니면 싸우더라도 그래서 빨리 멈추는 거죠. 빨리 멈추고 화목을 이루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투지 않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더 낮게 여겨야 합니다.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이 솔직히 이런 말처럼 쉽지 않죠. 아무 문제가 없을 때는 그나마 조금 흉내라도 우리가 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진짜 문제는 뭐냐면 나와 어떤 사람 간에 다툼이 있을 때 나보다 저 사람을 낮게 여기는 것은 참 너무나도 힘든 일일 수밖에 없겠죠. 경험해 봐서 다 아시겠죠. 지난주에 유튜브에서 미국 이민사회 갑질 부녀란 제목의 영상이 있어서 한번 봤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 지금 조지아주의 한인 밀집 지역에서 일어난 사건인데요. 사건이 이렇습니다. 아주 나이가 지긋하신 한 남자분이 그 타이거 버블 티를 파는 곳 있죠. 그곳에서 음료수를 주문했는데 집에 와서 마셔보니까 이게 너무 비터해서 쓰다는 이유로 그곳을 다시 찾아가서 그 직원과 다투다가 이게 안 되니까 경찰을 부른 거예요. 출동한 경찰은 문제 발단이 아주 겨우 그 음료수 하나 때문에 일어난 것임을 알고 되게 좀 어이없어 했고, 거기다가 나이 많으신 이 남자분이 어린 여자 매니저에게 하는 말과 행동이 전혀 어른스럽지 못해서 어른답게 해라. Act like a grown man. 어른답게 행동하라는 주의를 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두 분 다 한국 사람들이고요. 경찰은 별 심각한 문제가 아닌 것을 보고 이 매니저와 그 남자에게 서로 잘 합의를 할 수 있도록 하고 빨리 그 문제를 정리하려고 했습니다. 정리했으면 되는데 화가 풀리지 않은 남자분이 자신의 의사 딸을 부른 거예요. 의사 딸을 불러서 영어를 잘하니까 사태를 더 키우기 시작했고 급기야는 시간이 너무 지체하자 경찰은 이 나이 드신 남자분한테 난동죄, 그러니까 일하는 곳에 와서 난동을 부렸다, 이렇게 난동죄로 분류되어서 그 남자분은 티켓을 발부받고 훗날에 이제 법정에 코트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동영상이 이제 퍼진 이후에 불거졌는데요. 우리의 안타까운 상상은 왜 꼭 현실이 되는 걸까요? 아니나 다를까 그 남자분이 그리스도인이었고 기독교인이었고 거기다 목회자였던 겁니다. 한마디로 그 남자의 그 개인 신상이 이제 다 털린 거죠. 그 목회자는 그 이후에도 자신의 행동이 정당했고 그 가게와 또 경찰로부터 아주 불이익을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여론은 더 싸늘해졌고요. 당연히 어른답지 않은 어른으로 치부되던 그 비난은 훨씬 강도가 높아져서 이제는 목사와 기독교를 싸잡아 욕하는 수준까지 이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물론 이 사건에 대한 생각은 보는 관점에서 아마 달라질 수가 있겠죠. 아마 그 남자분도 그런 원치 않은 일을 당했기 때문에 그렇게 화가 났겠죠. 그런데 문제는 그 사건에 연루된 사람이 크리스찬이고 거기다 목회자라는 것이 제 마음을 좀 안타깝게 만들었습니다. 하필 이번 주 제 설교 제목이 화평으로 행복한 사람이었던 탓에 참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경찰까지 불러서 그 매니저와 다툴 때 그 시간이 좀 소요가 됐잖아요. 그러면 한 번이라도 적어도 자신이 목사인 것을 좀 인식을 하고 그 다툼을 중단해야 된다는 생각을 해보지 않았을까? 과연 그 음료수 한 잔 때문에 벌어진 다툼에서 만약에 그 남자분이 목사님을 이긴다고 가정했을 때 과연 자신에게 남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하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싸워서 이긴들 자기에게 무슨 이익이 있을까? 왜 그 목사님은 그렇게 많이 설교했던 예수님의 말씀들을 왜 그 당시에는 전혀 기억하지 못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른뺨을 치는 자에게 왼뺨도 돌려대라는 말씀을 왜 그때 기억하지 못했을까? 왜 지키지 못하고 같이 뺨을 때린 걸까? 실제로 뺨 때린 게 아니에요. 이제 말을 하자면 그런 거예요. 왜 먼저 사과하지 못하고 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는 말씀을 그 당시는 적용하지 못하신 걸까라는 아쉬움이 많이 남더라고요. 같은 목회자로서. 저는 그 목사님의 행동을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화평을 만든다는 것이 말처럼 이렇게 쉬운 게 아니다. 얼마나 어려운 사역인지 그 분의 사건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만약에 저분의 입장이 되었다면 나는 어떻게 반응했을까? 나는 다투지 않고 무리하지 않게 잘 해결해서 다툼의 자리를 화평의 자리로 과연 바꿀 수 있을까?
여러분도 각자에게 한번 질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사실 성경 구절 가운데 목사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잘 지키고 천국 가기 전까지 적용해야 한다고 믿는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그 구절은 모든 이와 더불어 화평하라입니다. 정말 저는 그 구절을 어떻게든지 좀 잘 지켜보려고 좀 노력하는 사람인데요. 그래서 평소에도 그 말씀을 떠올리며 어떻게 내가 화평하지 못하는 자리에서 화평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럼에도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성격이 온순하고 차분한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보다 더 일을 잘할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뭐 다혈질적인 사람보다는, 성격이 급한 사람보다는 조금 나을지 모르겠죠. 하지만 여러분, 부드러운 성격만으로는 이 예수님의 명령을 온전히 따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화평하게 하는 영성은 어디 갔나요? 예, 화평하게 하는 영성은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선물이고 축복이기 때문에. 아까 우리 찬양했죠. 평화, 평화, 평화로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 받아야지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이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화평을 추구하고 또 화평을 원해야 하는 까닭은 뭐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화평으로 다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자, 에베소서 2장 14절 봅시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화평의 하나님이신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죠. 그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그 담을 사랑과 화평으로 다 허무르신 분이죠. 유대인들이 정말 하찮게 여기고 개로 여길 정도로 혐오하고 싫어하는 이런 tax collector, 그런 prostitute, 세리나 창기 이방인들에게 스스로 다가가셨죠. 다가가셔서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나라를 알려주셨단 말이죠. 죄로 인하여 질병에 걸리고 장애인으로 태어났다고 믿는 이 유대인들에게 사실은 그들이 아프고 그렇게 태어난 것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길 원하신 것이라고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예수님이 그렇게 사람들 사이에 가로막힌 담을 허시고 서로 화평하도록 하신 것은 그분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 9장 6절 이렇게 말하죠. 시작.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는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담을 허무신 것뿐만 아니라 구원을 얻는 데 가장 핵심적인 요소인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그 가로막혀 있는 휘장을 찢어주셔서 하나님과 죄인들이 이제 화목할 수 있는 길을 몸소 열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을 주시면서 허락하신 이 화평이 그렇게 우리에게까지 오게 되었다면 그 사실을 알고 그 사실을 믿는 사람은 적어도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아니 어떻게 저렇게 행동해? 어떻게 저 상태에서 저런 말을 해? 세상 사람들이 전혀 감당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 없는 화평의 복을 이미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그 화평의 복을 받은 자예요. 하나님께서 선물을 우리 이미 주셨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그러므로 이렇게 시편 기자처럼 말할 수 있겠죠. 시편 120편 7절 시작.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이게 세상이죠. 우리가 아무리 화평을 이루려고 해도 저쪽에서는 화평을 원치 않는 거예요. 이게 세상이거든요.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화평을 만드는 자가 되어야 하니 그게 얼마나 힘들어요. 정말 화평을 원하는 사람이라면 화평케 하는 사람이 먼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화평의 복을 주셨네. 그래서 먼저 화평케 하는 사람이 돼요. 화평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덕목은 먼저 화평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죠? 그리고 그 화평하는 그 상황을 아주 즐거워해야 돼요. 화평을 깨려고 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화평을 먼저 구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뜻이죠. 화평을 만들지 못하도록 만드는 요소가 있다면 여러분 뭘까요? 네, 저는 두 가지로 보는데, 첫째는 우리의 분노, 두 번째는 우리의 자존심. 이 두 가지 때문에 화평을 만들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 같아요. 처음에 말씀드린 그 목사님이 아니 그토록 음료수 한 잔 때문에 그토록 화가 난 이유는 알고 보니까 뭐예요? 자존심이 상했던 거예요. 왜요? 스스로 주장하는 말 중에 자기는 나이가 68세인데 I am 68 years old man. 자기한테 리스펙을 안 했다는 거죠. 그죠? 자신 같은 어른을 존중하지 못하고 말을 너무 함부로 한다는 것, 그 자존심이 상해서 분노가 터진 거죠. 물론 한국식 사고방식에서는 그런 부분이 그분에게 이해가 되지 않고 나이가 많은 어른으로서 자존심이 분명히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그냥 나이 많으신 어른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고 그것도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 믿어야 하는 목회자라면 그 상황에서 자존심을 내세우기보다 자존심을 누그러뜨려야 하는 것이 더 옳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교인들에게 이와 같은 말을 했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니, 예수님도 자존심 다 내려놓았는데 그깟 음료수 한 잔 자기에게 좀 무리하게 했다고 자존심 못 내려놓나요? 그리스도인들도 자존심 있습니다. 그렇죠? 자존심 없는 사람 있어요. 다 있죠. 목사도 자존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자존심을 화평을 만드는 일에 온전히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하는데 그 이유가 뭐죠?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이런 divine pride, 그 신적인 자존심까지 다 내려놓으셨다 그랬잖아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과 같이 돼. 크리에이터가 크리에이션이 되는 거잖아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도 복종하셨대요. 십자가에서. 자신의 신적 자존심까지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기어이 오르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화평을 위해서 제 자존심 좀, 알량한 자존심 좀 내려놓아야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 놀라운 은혜를 입은 그리스도인이라면 화평을 위해서 자존심뿐만 아니라 무엇이든지, 즉 화가 치밀어 오르지만 그거를 내려놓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므로 화평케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이 마음을, 아, 예수님께서 이렇게 자신을 비우시고 나에게 화평의 복을 주셨구나. 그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이 결국 화평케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질 때 평화를 깰 수 있는 상황을 평화롭게 만들어버리는 그 능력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던 그 시대는 그 로마가 아주 강력한 나라였죠. 그리고 그 시저가 황제였는데 로마가 선포하는, 로마도 평화를 원했거든요. 그 황제들이 다 평화를 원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원하는 평화는 뭐죠? 모든 나라, 모든 사람들이 이 로마에 다 복종하는 거였어요. 약자들이 강자한테 복종하는 것, 그것이 너희들에게 평화다. 다 무릎 꿇어. 이게 평화로 간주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것이 세상이 원하는 평화거든요. 약자들이 강자한테 다 순복하는 것. 그게 세상이 원하는 평화 아니에요. 그럼 다 조용한 거예요. 약자들이 기가 눌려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것. 그게 세상이 말하는 평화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평화는 그런 평안이 아니고, 평화는 그런 평화가 아니고, 강자가 오히려 약자에게 다가가 높여주고 칭찬하며 길을 살려줄 수 있을 때 그 쌍방이 원하는 이 화평이 이루어진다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인간으로 incarnation 하셔서 죄인들을 섬기시며 평안을 끼치는 게 어떤 일인지 몸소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거 아니에요. 그러므로 십자가는 이 평화가 무엇인지 가장 정확하게 가르쳐주는 이 상징과도 같죠. 그리스도인은 평화를 부르짖는 사람이 아니라 이 화평을 예수님처럼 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평화가 깨어지려는 곳에, 평화가 없는 곳에서 그리스도가 주시는 참된 평화를 만들어내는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화평을 깰 수 있는 자리에서 오히려 화평을 만드는 사람이 되는 자가 행복한 이유가 뭐라 그랬죠? 그 사람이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십자가 목걸이 달고 다니고 자동차에 그 물고기 스티커 붙이고 주일 되면 교회 오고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누가 드러나야 되죠? 하나님이 드러나도록 하는 책임을 가진 사람이 크리스천이거든요. 예수님도 나를 본 자는 내 아버지를 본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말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십자가를 통해서 증명하셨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보여주셨어요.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이 세상에 열심히 드러내는 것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드러내야 할 하나님은 아니고 자꾸 자기 자신을 드러내니까 문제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떻게 무엇을 통해서 드러낼 수 있습니까? 똑같아요. 예수님처럼. 열심히 자기를 부인하는 나의 십자가를 통해서 드러낼 수 있는 거예요. 나의 자존심 내세워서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나요? 나의 교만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나요? 나의 잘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나요? 저는 성경 인물 중에 정말 화평의 아이콘으로 뽑으라고 할 사람이 있다면 저는 아이작, 이삭이라고 늘 생각합니다. 자기가 판 우물을 그 어려운 이 지역에서 우물을 그렇게 힘들게 어렵게 파는데 두 번이나 그 그랄 목자들이 와서 빼앗잖아요. 그들과 싸우기보다 누가 봐도 이것은 싸워야 할 지금 시츄에이션인데 싸우지 않습니다. 양보를 택합니다. 그 말은 화평을 원했다는 거죠.
두 번이나 뺏기고 세 번째 다시 우물을 팠는데 더 이상 그랄의 목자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뭔가 이유가 있겠죠. 그랄의 목자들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는 대신 그랄의 왕이었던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을 데리고 이 이삭을 찾아오죠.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창세기 26장 28절 시작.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그랄 목자들이 그랄의 왕 아비멜렉을 만났을까요? 이삭은 저런 사람인지 우리 몰랐어요. 모종의 이야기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비멜렉이, 저는 이렇게 말한 것은 그런 이야기들을, 그런 스토리를 들었기 때문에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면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그러잖아요. 누군가 증인이 있었잖아요. 그죠? 이삭이라는 사람은 뒤에 누가 봐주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렇게 우물을 뺐는데도 꼼짝도 안 해요. 무서워요. 뭐 이렇게 된 거죠. 저는 이삭이 화평을 통해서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고 있음을 볼 수 있기를 정말 바랍니다. 이삭이 싸웠나요? 이삭이 뭐 원망했나요? 법정에 섰나요? 이 불이익이라고 막 부르짖었나요? 한 거 하나도 없어요. 계속 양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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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보 했더니 자기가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는데 그 나라 왕이 나를 인정해요. 이게 화평을 이룬 자의 얻는 복 아니에요. 참 어렵겠죠. 제가 한 번만 suggest 합니다. 딱 한 번만 이삭처럼 행동해 보십시오. 불이익이 있고 자존심이 상하는 억울한 상황에서 오늘 말씀처럼 나를 비우고, 예수님 자신이 비웠다고 그랬잖아요. 나를 비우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겸손히 자신을 한번 내려놓아 보세요. 그 행동으로 인해 하나님의 기쁨이, 아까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랬잖아요. 그런 행동으로 인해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심을 아마 느끼게 될걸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 행복을 느끼게 될 때 비로소 화평으로 행복함을 더 많이 실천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